오늘은 집에서 해볼 수 있는 굽은 등 교정 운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 다리 무릎을 접어 양손 깍지 끼고 가슴 가까이로 당겨옵니다. 이때 왼 허벅지 앞면이 늘어나는 걸 느껴주고 이제 오른 다리 기역자, 왼손으로 오른 다리를 왼쪽으로 넘기면서 오른 다리 바깥쪽, 그리고 시선은 오른쪽을 바라보면서 오른 가슴 앞쪽까지 스트레칭하며 늘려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스트레칭 가볼게요. 가장 왼쪽에 누워서 왼무릎 구부려 양손 무릎 위에 손 깍지 껴 가슴 가까이로 당겨줍니다. 이번엔 오른 허벅지 앞면이 늘어납니다. 왼다리 기역자 만들어서 오른손으로 왼 허벅지 바깥쪽을 잡아주고 오른쪽으로 다리를 넘겨줄게요. 시선은 왼쪽을 바라보면서 왼쪽 가슴 앞면, 왼 허벅지 바깥쪽까지 스트레칭 시켜줍니다. 이때 가능하다면 왼 날개뼈도 최대한 매트 방향으로 눌러주세요. 다음 동작 오픈 북 진행하겠습니다. 옆으로 무릎 구부려 누워 양손 포개 준비. 내쉬는 호흡에 오른손으로 크게 반원을 그려서 앞쪽 가슴 앞면 근육을 이완시켜줍니다. 이때 나의 시선은 내 오른쪽 손끝을 계속해서 따라다닐게요. 내 몸을 마치 책 펼치듯 열었다가 다시 그대로 닫아주시면 됩니다. 우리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스트레칭 시켜줄게요. 동일하게 무릎 구부려서 양손 포갠 자세가 준비. 내쉬는 호흡에 이번에는 왼쪽 팔을 크게 반원 그려서 왼쪽 가슴 앞면 근육을 이완시켜줍니다. 시선은 계속해서 내 손끝을 따라다닐 거고요. 이때 오른손도 놀고 있지 않고 왼손을 열 때 오른손은 바닥을 향해서 꾹 눌러주는 힘을 사용하면서 왼손을 더 열어줄 거예요. 마시는 호흡에 돌아와 다음 동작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네발 자세에서 소고양이 스트레칭입니다. 골반부터 내 몸을 둥그렇게 C컵으로 말아서 시선은 다리 사이를 쳐다보고 내쉬는 호흡에 골반부터 척추 가슴 하나하나 세워서 쇄골 가슴을 천장으로 넓게, 몸을 둥그렇게 말았을 때에는 흉추에서부터 요추까지 동일한 곡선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똑같이 다시 내 몸을 한 번 더 동그랗게 말았다가 내쉬는 호흡에 골반, 척추, 가슴, 고개 순서대로 신전으로 올라옵니다. 이 동작을 할 때에는 턱끝이 올라간다는 느낌보다는 가슴을 천장으로 위로 끌어올려서 신전하는 느낌입니다. 쇄골과 가슴도 가로로 더욱 넓어지게 만들어주세요. 이제 네 발 자세로 돌아와서 오른손 손 머리 뒤터치, 내쉬는 호흡에 흉추 회전합니다. 왼손을 바닥으로 밀어내면서 오른쪽 가슴을 오픈 북 하듯이 열어주세요. 이때 내 골반에서부터 발끝까지는 흔들리거나 밀리거나 움직이지 않도록 안정화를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로테이션까지 갈 건데 내 오른손으로 왼쪽 겨드랑이 아래쪽을 찔러서 굴곡했다가 다시 오픈하면서 오른손을 천장을 향해서 찔러줍니다. 오른손을 겨드랑이 안쪽을 늘릴 때는 광배, 등 쪽이 이완됐다가 그대로 오른손을 천장으로 찌를 때는 가슴 흉추를 더 회전해서 로테이션 시켜줍니다. 이제 조금 더 깊숙하게 왼손을 멀리 짚고 오른손을 왼쪽 겨드랑이 안쪽으로 넣어서 내 얼굴은 매트에 내려둡니다. 왼손 오른손 위 겹쳐 했다가 다시 오픈 북 하듯이 왼쪽 가슴을 더 열어줍니다. 아까와 동일하게 오른손 등은 바닥으로 눌러주고 있는 힘을 유지할게요. 반대쪽 동일하게 가볼게요. 다시 네 발 자세로 돌아와서 왼손을 손 머리 뒤로 터치, 내쉬는 호흡에 가슴 흉추를 왼쪽으로 열어주며 로테이션.
이때도 당연히 오른손을 더 밀면서 왼 팔꿈치, 왼쪽 가슴을 더 천장을 향해서 열어줍니다. 바로 찌르기 동작 연결, 왼손 오른쪽 겨드랑이 아래로 찔렀다가 천장을 향해서 찔러줍니다. 동일하게 왼손이 오른쪽 겨드랑이 아래를 찌를 때 등에서부터 광배까지 더 이완하고 열어줄 때에는 오른손을 더 밀어내면서 가슴을 천장을 향해서 더 오픈시켜 열어줍니다. 이제 오른손 멀리 짚고 왼손은 오른쪽 겨드랑이 아래로 찔러서 옆으로 누운 상태로 준비, 오른손은 왼손 위로 올라와서 겹쳐 내쉬는 호흡에 오픈 북으로 가슴 앞면을 더 늘려줍니다. 시선은 오른손을 계속 째려볼 거예요. 이제 다시 원위치로 돌아와서 손으로 매트 짚고 아기 자세로 등 이완. 이제 밴드 잡고 팔 운동 넘어가 보겠습니다. 양손으로 밴드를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잡아 준비. 내쉬는 호흡에 크게 팔을 원 그려서 뒤로 보냈다가 앞으로 돌아오는 동작입니다. 이때 원의 크기는 내가 무리되지 않을 만큼만, 내 어깨 가동 범위가 가능한 만큼만 크게 원을 그렸다가 돌아오시면 됩니다. 나는 끝까지 넘기는 게 힘들다 하시면은 가능한 위치까지만 넘겨서 가슴 앞면을 열어줬다가 그대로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동작을 하는 동안에 가슴이나 갈비뼈가 너무 앞으로 밀려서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동작 진행할게요. 옆에서도 동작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이렇게 내 몸이 흔들리지 않게, 그리고 갈비뼈나 가슴이 너무 앞으로 밀려서 열려있지 않도록 복압을 잡은 상태에서 발을 뒤로 보냈다가 다시 그대로 크게 원을 그려서 앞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이제 다음 동작은 앉아서 밴드 잡고 준비. 양손으로 밴드를 어깨 넓이 정도로 잡아 팔꿈치 구부려 팔꿈치 옆구리 쪽으로 붙이고 어깨 올라가지 않게 어깨를 끌어내린 상태에서 내쉬는 호흡에 양팔을 양옆으로 오픈해 열어줍니다. 팔을 열고 닫는 동안 팔의 각도는 구십 도를 유지한 채로 움직이고 윗팔은 흔들리지 않도록 옆구리에 딱 붙여서 쇄골을 넓게 펼친 채로 운동 진행합니다. 옆모습도 똑같이 보여드릴게요. 앞선 동작과 동일하게 허리가 과하게 꺾이거나 갈비뼈가 열리지 않도록 복압을 잡아준 채로 동작을 진행합니다. 이제 다음 동작은 팔꿈치를 편 채로 동작 진행할게요. 내쉬는 호흡에 가슴 앞면은 열어주고 뒤에서 날개뼈는 모아주면서 arm open, 밴드를 양옆으로 벌려주시면 됩니다. 밴드의 저항감을 사용해서 뒤에서 날개뼈가 만나는 힘을 사용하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왔다가 다시 내쉬는 호흡에 팔을 열어주면서 날개뼈, 팔뚝 뒤, 등까지 모든 근육을 사용합니다. 동일하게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얘도 앞서 했던 동작들과 모두 동일해요. 팔을 열 때 가슴이나 갈비뼈가 앞으로 마중 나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동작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제 엎드려서 동작 진행할게요.
양팔은 팔꿈치 구부려 준비, 얼굴은 코끝이 매트에 닿을락 말락. 내쉬는 호흡에 양팔 매트에서 떼서 up 올렸다가 마시는 호흡에 양손 아래로 다운 내려가시면 됩니다. 천장에서 봤을 때 양팔이 W자를 유지하고 있는지 체크. 팔을 들어 올릴 때 손목을 꺾어서 올리지 않도록 팔꿈치에서부터 손등이 일직선을 유지하면서 올렸다가 아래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복부도 무너지지 않도록 배꼽도 등 쪽으로 끌어당기는 힘도 계속 유지하고 있을게요. 양팔 올라왔으면 팔꿈치 펴서 옆으로 나란히 엄지척으로 준비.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양손 천장 위로 up 하고 찔러줍니다. 우리 앉아서 밴드를 당겼던 그 동작과 비슷하게 가슴 앞쪽은 늘어나면서 날개뼈, 팔뚝 뒤를 계속 수축하면서 등 근육, 팔 근육을 모두 사용해줍니다. 이제 올라왔으면 마시는 호흡에 V자로 만세했다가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 구부리며 W자로 팔꿈치를 옆구리 쪽으로 당겨오고 있는 힘을 사용해줍니다. 동작하는 동안에 점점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여전히 복부, 복압도 유지해서 배꼽을 등 쪽으로 끌어당기는 힘을 잘 잡고 양팔을 뻗었다가 구부리면서 당겨오는 등 힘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무리로 팔뚝 뒤를 더 쓰면서 스트레칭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 양손은 옆으로 나란히 차렷으로 돌아서 엉덩이 위에서 손깍지, 숨을 크게 한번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양손 깍지를 뒤꿈치 쪽으로 밀어내면서 가슴과 심장이 천장을 가게 신전 내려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다시 위로 up. 우리 방금 전에 운동했던 것처럼 가슴 앞면은 계속 늘려주고 그 다음에 날개뼈는 계속 모아주면서 굽은 등이 최대한 말림 없이 가능한 만큼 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입니다.